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예, 제가 지금 오투 sit! 오투 녀석이 지금 여기 지금 석모도 둘레길 지금 걷기 하고 있는데요. 아이, 써니는 뻗었네요 지금. 아이고야, 써니야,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아가씨가 이렇게 길바닥에 철푸덕 자빠져 있으면 어떡하냐. 지금 오투도 지금 목이 마르고요. 써니는 지금 철퍼덕 퍼져 있네요. 제가 지금 저 섬까지, 저쪽 섬 그 부분까지 이제 걸어갔다 오는 중인데요. 또 여기가 지금 석모도 보문사 석불 저쪽에 지금 석불이 있는데요. 저기서 기도를 하면 로또 1등이 됩니다. 오시는 분들은, 석모도 오시는 분들은 꼭 저기 가서 마애 석불 앞에서 기도하기 바랍니다. Sit! Wait! 자, 이 아가씨 보세요. 이렇게 지금 아무리 힘들어 그렇지 이렇게 이제 자기 직전이네요. 어이구, 네? 눈 감고 자기 직전이요. 많이 힘들었나 봐요. 저도 지금 많이 힘들게 걸어왔는데요. Wait! 자, 여기 이제 석모도 둘레길을 걷고 있는데요. 바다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날이 정말 따뜻하고 바람 한 점 없이, 바람 한 점 없이가 아니고 바람 조금 부네요. 아까까지는 바람이 안 불었는데 지금 갈대가 이렇게 날리는 거 보니까 바람이 약간 불긴 하는데요. 아주 포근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기서 뒤로 가! 써니 뒤로 가! Sit! 자, 써니 sit! 써니 sit! 써니 sit! Sit! 옳지. Down! Wait! 옳지. 아이고, 이 아가씨는 이제 지금 놓고 것 와서 겁나서 따라오는데 기다려. Wait! 자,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요, 쭉 이렇게 뚝방길이 이어져 있고, 이 밑에를 보면서 감탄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 큰 돌들을 어떻게 다 주워서 저렇게 정교하게 맞췄을까. 지금 이렇게 언제 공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정교하게 잘 맞춰서 이렇게 뚝방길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자, 개들은 두 마리 이제 저렇게 대기를 시켜놨고요. 자, 여러분들 항상 제가 이런 좋은 길이 나타나면 100m 딱 떨어져서 달리기 시합을 한번 시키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좋은 길에서 마음껏 한번 뛰는 녀석들 한 모습 만들어 보고 싶어서요. 100m 달리기 경주를 한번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바람이 조금 분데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요. 가슴이 뻥 뚫립니다. 저기 자, 멀리서도 한번 로또 1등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대 한번 해볼게요. 자, 부처님, 자, 로또 1등 되게 해주시고요. 자, 저 석불입니다. 보문사 마애 석불, 저기서 기도를 하시기 바라고요. 오신 분들은. 자, 저쪽이 이제 제가 차를 세워놓고 이동하는 항상 사하동 선착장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사하동 선착장인데요. 최근에 차박 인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기를 폐쇄시켰더라고요. 주민들이 못 들어오게 폐쇄시켜. 아우, 이 녀석이 또 움직였네. 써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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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투, 이게 지금 힘들어요. 지금 오투는 잘 견뎠는데 써니가 오투 go! 뒤로! 뒤로! Go! 오투 stay! Stay! Sit! 써니 sit! Wait! 자, 아이고, 제가 지금 쭉 이야기하는 도중에 저 녀석들 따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100m를 유지를 못해서 다시 또 앞으로 더 가서 100m를 정확히 마치고 달리기를 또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it! Wait! Wait! 자, 저쪽에 이제 사하동 선착장 부근에 차를 대면 좋은데 차박 인구가 너무 많아요. 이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에 차박 인구가 많아가지고 주민들이 못 들어오게 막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세상에 저 좋은 자리를 이제 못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차를 세우고 저는 이렇게 이제 몇 시간 걸었어요. 저 끝까지. 써니! 써니! 뒤로 가! 써니 들어가! 지금 써니가 지금 통제가 안 되고요. 오투 sit! 써니 뒤로 가! 써니 뒤로 가! 써니 뒤로 가! 아, 이게 힘드네요 정말. 써니 이 녀석이 지 놓고 올까 봐서 지금 겁이 나서 쫓아오는 것 같은데. 써니 뒤로! 써니 들어가! 뒤로 가! 뒤로 가! 오투 stay! 오투 stay! Sit! 써니! 써니 sit! 써니! Wait! 오투 앞으로! 앞으로! 오투 앞으로! 여기! 여기! 앞으로! Down! Wait! 자, 오투를 wait 시켜놓고요. 써니! 써니 wait! 써니 때문에 지금 진행이 안 되네요. 자, 한번 다시 재시도 해볼게요. 자, 그래서 100m를 정확히 가서 제가 두 녀석을 한번 이제 달리기 한번 이제 진검승부입니다. 이제 어느 녀석이 빨리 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100m를 정확히 가서 달리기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마음이 급합니다. 자, 뒤쪽에 지금 사람들 오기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자, 오늘 날이 너무 좋고요. 달리기 딱 좋은 날이네요. 자, 달리기 이제 이 지점에서 달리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드디어 이 좋은 석모도 둘레길, 아주 아름다운 경기장입니다. 이 천혜 경기장에서 자, 여기 크로스 된 데까지 히야! 히야! 옳지, 빨리! 옳지. 아, 써니가 자 1등으로 들어왔고요. 자, 역시 이제 써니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잘 뛰고 아주 그냥 물찬 제비입니다. 아, 저 뛰는 거 보세요. 뭐 기분 좋게 뛰고 있는데, 네, 이렇게 써니가 1등으로 들어왔고요. 오투가 2등인데 사실은 써니가 약간 앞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부정 출발이 되겠습니다만은, 예, 아직 나이가 어린 관계로 인정해 주기로 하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 지금 강화 석모도 보문사 마애석불 바로 보이는 아주 자, 풍수 지리상 아주 좋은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석모 둘레길에서 우리 녀석들하고 100m 달리기 한번 시켜봤고요. 자, 항상 여러분들도 즐거운 행복한 일들만 계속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